샬롬, 수선이모와 딸이랍니다. 오늘 삼월 시작하는 날이에요. 작년에 먹은 막장, 쌈장이 다 떨어져갖고 만들려고 해요. 저는 고추씨, 푸른 청양고추 갈아놓은 거 하고요. 요 고추가 있어서 조금 더 넣고요. 또 메주가루 띠한 거 일 킬로그램 사고 고추장용 일 킬로그램 열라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건새우하고 황태하고 표고버섯하고 이거 갈아가지고 넣을 거고요. 이거는 육수용이랍니다. 황태 머리하고 표고버섯하고 디포리하고 대추하고 넣어가지고 육수를 해갖고 이 물을 한 쪼가리 더 넣어야 되겠죠. 육수를 내가지고 이 지금을 내려갖고 보리막장을, 보리쌈장을 담으려고 해요. 여기는 이제 보리쌀 일 킬로그램을 지금 압력밥솥에 죽을 끓여가지고 만들 겁니다. 이거 전부 다 갈아가지고 이거는 육수 내고 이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러면 참 맛있겠죠. 예, 이건 아까요, 이거 질금 사다 거 이거 뜨뜻한 물에 울가가지고 이 지금을 빼가지고 흘러가지고 팔팔 끓여가지고 저희 아까 육수물하고 같이 준비한 재료를 섞어가지고 간을 맞추면 막장 쌈장이 된답니다. 샬롬, 수선이모와 딸 보리막장 담는 거 한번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보리막장 담는 거는 이렇게 한답니다. 보리밥을 했는 걸 가지고요, 여기에 이 붉은 물하고 보리쌀을 삭한 건 삭았답니다. 이래 가지고 이 삭한 물을 가지고 열이 부어서 이거를 발발 끓입니다. <laughs> 이걸 좀 물 이 리터를 부어가지고 보리 이제 지금 낸 물에서 보리밥을 했는 거 이어가지고 삭훈답니다. 삭아가지고 이제 팔팔 끓일 겁니다. 한 오백 그램 정도 줄일 정도로요. 그래야 잘 퍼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이거 소개해 드릴게요. 종합적인 육수를 뺏는 거 사진 찍는 거 보셨죠? 그 물 이 리터를 만들고요. 보리밥 일 킬로그램를 했습니다.